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약초피디아의 곽준수 교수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와 있는 곳은 기장군 정관읍에 있는 대천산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생활 주변의 약초들을 하나씩 살펴보기 위해서 오늘 특별히 야외 촬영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오늘 가시면서 생활에 유용한 약초들, 그리고 생활 주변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는 약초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거는 바로 국수나무라고 합니다. 국수나무, 이 모양 단풍잎처럼 결각이 심하게 있고요. 가장자리에는 이렇게 톱니바퀴처럼 거치가 나 있는 거 특징이죠. 줄기 붉은 빛을 띠고 있고, 이게 이제 왜 국수나무라는 이름이 붙었냐면요. 하나 꺾어 볼게요. 자, 이걸 꺾으면 이 안에 이렇게 그 하얀 심이 들어있는데요. 지금 너무 가는 가지라서 이게 표가 잘 안 나는데, 이걸 잘 그 껍질을 벗겨보면 안에 가서 그 스폰지 모양의 말랑말랑한 이런 심이 쭉 들어가 있습니다. 마치 모양이 국수처럼 생겼다. 그렇게 해서 국수나무라는 이름이 붙었던 거죠. 자, 이게 이제 그 어린 줄기는 이렇게 그 붉은 빛을 약간 띠고 있는데요. 이게 굵어지면은 이렇게 녹색을 띠다가, 자, 더 이제 굵어지면 이와 같이 그 목질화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꺾어보면 아마 확실하게 표가 나겠죠. 이렇게 해서 껍질을 한번 이렇게 벗겨 보겠습니다. 자, 안에 하얀 그 부분이 나오죠. 이게 마치 그 스펀지처럼 말랑말랑합니다. 근데 이게 마치 길쭉하게 들어가 있으니까 국수처럼 생겼죠. 그래서 국수나무라는 이름이 붙은 겁니다. 청미래 덩굴 보고 계십니다. 이 잎을 좀 잘 관찰해 보시기 바랍니다. 넓고 두껍고 큰 이런 잎들이 어긋나기로 나 있고요. 그 줄기에 가서 작은 가시들이 이렇게 부정기적으로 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작은 그 줄기는 녹색을 띠고 있고요. 이게 점점 점점 익어가면서 갈색으로 이제 변하게 되는데요. 자, 이 청미래 덩굴, 우리가 흔히 지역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부르는데요. 맹감나무라고도 하고 있고요. 요 뿌리를 특히 토복령이라고 해서 한약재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토복령의 경우에 소염 작용이 아주 강해서 그 유해한 세균들을 죽이는 이런 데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특별히 우리가 소화기 계통의 질환이나 장염 뭐 이런 것들이 있을 때에 이걸 끓여서 먹게 되면 아주 좋은 효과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특히 요 잎은요, 우리가 옛날부터 우리 조상님들이 들에 산에 일을 하러 갈 때에 도시락을 싸가지고 나가지 않았겠습니까? 도시락을 쌀 때 그 도시락이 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바닥에다가 이 잎을 깔고요, 거기에 밥을 놓고 다시 이 잎으로 위를 덮어서 도시락을 싸게 되면은 밥이 쉬지 않는다. 이제 그것을 바로 이 잎에 가서 항균작용이 있다는 것을 알았던 거죠. 이렇게 아주 유용하게 사용했던 그런 식물이고요. 지금 현대에 와서는 이걸 아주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것이 경상남도 의령에 가게 되면은 망개떡이 아주 유명하죠. 요 잎을 따다가 염장을 해 놓았다가 그 떡을 찹쌀떡인데 그 안에 팥이 들어가거든요. 그게 여름철에 잘 쉬기가 쉽거든요. 그래서 요 잎으로 그 떡을 감싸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그래서 망개떡이라고 하는 그 떡을 만들어서 아주 지역 특산품으로 아주 잘 활용을 하고 있는 그런 사례들도 있습니다. 오늘 찾아보신 거 공식적인 식물 명칭은 청미래 덩굴, 망개나무 또는 맹감나무 이런 명칭으로도 지역에 따라서 불리고 있는 나무가 되겠습니다. 약재 이름으로는 뿌리를 토복령이라고 해서 한약재로 사용하고 있는 식물 청미래 덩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나와서 보고 있는 것은 칡넝쿨을 보고 있습니다. 칡. 우리가 흔히 이제 한방에서는 갈화 또는 갈근이라고 해서 약재로 사용하고 있죠. 자, 콩과 식물에 속하는 건데요. 콩과 식물의 특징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잎이 지금 세 개가 나와 있는데 양쪽으로 이렇게 한 쌍이 마주나기로 되어 있고요. 끝에 가서 이렇게 하나가 나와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모든 콩과 식물들의 특징이고요. 콩잎도 이런 모양으로 생겼죠. 네, 특히 이제 그 칡뿐만 아니라 우리가 뭐 아카시아 꽃이랄지 또는 아카시나무 또는 황기나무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런 콩과 식물에 속하게 됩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은요, 그 줄기 보면은 아주 가느다란 솜털처럼 생긴 가느다란 털이 여기에 나 있고요. 자, 작은 그 잎, 줄기들은 이처럼 그 녹색을 띠고 있는데 이게 이제 노화가 되면은 갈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 여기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칡의 그 끝부분, 순이 되겠죠. 이거를 이제 칡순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약재 이름으로는 갈용이라고 합니다. 칡갈자, 용용자를 써가지고요. 마치 용이 이렇게 용트림을 하면서 뻗어나가는 것처럼 순이 아주 힘차게 뻗어나가는데요. 이게 이제 동양의 비아그라라고 해서 예로부터 성기능 개선이랄지 또는 신장 기능을 보여주는 약재로 많이 활용을 해왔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끝에서 이렇게 10 내지 한 20cm 정도, 이 정도 꺾으면 되겠죠. 이런 부위를 꺾어 가지고 말려뒀다가 이걸 물을 붓고 끓여서 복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갈용. 그 다음에 이제 아직 꽃은 피어 있지 않습니다만은 이제 6월 중하순경으로 다가가게 되면 여기에 이제 꽃이 피게 되는데요. 그 꽃은 갈화라고 해서 유명한 그 처방이 있죠. 갈화해성단이라고 하는 처방이 있는데요. 우리가 보통 이제 술을 많이 마시고 숙취가 왔을 때 그 숙취를 해소하는 약재로 갈근, 칡의 뿌리와 함께 아주 유명한 그런 그 숙취 해소제로 사용하는 것이 바로 갈화해성단입니다. 그래서 오늘 살펴본 이 칡, 꽃을 갈화, 뿌리는 갈근, 그 다음에 이 끝에 순은 갈용, 이렇게 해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생활약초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이제 비탈진 언덕 같은데 이 칡 넝쿨이 뻗어 올라가게 되면은 토사를 방지한다든지 이런 그 좋은 효과가 있죠. 그런가 하면은 유용한 나무들은 나무줄기를 이게 이제 감고 올라가기 때문에 그 나무줄기에 피해를 주는 그런 피해 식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우리 그 생태계 내에서의 이 친구들의 그 살아가는 모습들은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우리가 봐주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어느 것이든지 그렇죠. 유용한 경우가 있다면은 또 해로운 측면도 있는, 이런 거를 우리가 액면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성숙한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산에 나와서 이 칡, 갈화, 갈근, 갈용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